꿈여우박스.
좋아요, 꿈여우박스의 깅도이입니다. 최근에 업데이트된 은하고 챕터 쓰리 히든보스 파우무루. 오랜만에 상당히 높은 난이도의 보스가 등장하면서 계속 클리어에 실패하는 유저분들이 아직 많은데요. 저희 꿈여우 프렌즈는 편안하고 안정적인 꿈여우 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총, 플러그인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몸만 와서 시작하자마자 왼쪽에 겹쳐 죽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만에 하나 버스 사고가 나더라도 방송이 종료되면 사고 뒤처리까지 완벽하게 꿈여우 프렌즈 기사님들과 가이드 깅도이가 완벽하게 준비되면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하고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기다릴게요. 버스비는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미리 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바이바이.
나 오버히트 칩셋 이거 끼고 정작 그 그날 가서는 저거 개조 티타늄 탄환으로 바꿔야겠다.
그래.
개조 티타난.
처음 팟이 모였다.
학원 환자를 줄인다. 뭐야, 비트를 주고 있어.
바꿔야겠어.
어, 나 못 살리는데, 저.
넌 알아서 죽어.
아 근데 이게 딜이 딜이 너무 편하네요. 오버히트 칩셋이라는 게.
근데 이쪽으로 공격이 하나도 안 오는데 왔다.
편안.
<laughs>
언젠가 갈 거야.
거의 보, 보호건보다 딜 잘 나와 이거. 천팔백오십삼이 뭐야. 쩐다.
오, 멋지다.
<laughs>
멋져.
보호건으로 뽑을 수 있는 딜이 최대 이천사백인가 그럴 텐데 아마.
오, 멋져, 멋져.
오. <laughs> 루아야, 진짜.
왜 멋져요? 전혀 안 멋져요 그런 거.
멋질 수도 있지.
왜 멋지다고 생각해서
<laughs>
사람의 기준은 달라요.
멋지다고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아무 말이나 하고 싶은데 거기에 아르크가 있을 뿐이야.
아, 아,
굳이 반응해주지 마, 서로.
네.
네.
반응은 react야. 이제 과학적 반응을 뭐라 그러는지 영어로 알았는데 까먹었어.
아, 그렇구나.
반응은 반응이야.
알 필요 없어. 괜찮아. <laughs>
하셔도 괜찮아요.
필요, 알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알고 싶습니다.
네.
더 혼자만
그럼 내가 번역기
너무
아세요.
돌려줄게.
신기해.
이걸 보고 지적 호기심이라 하죠.
안 물어봤습니다.
아, 진짜
맞아요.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어요.
미안해.
맞아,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어.
번역기.
아, 살려줘.
요즘 시대에 번역기가 <laughs>
반응. 리액션이라는데, 반응이? 그렇대.
그치, 반응이 리액션이지.
음, 반응이 리액션이지.
반응이 리액션.
아, 너무 뜬금없어서 너무 웃기다.
반응이 리액션이지.
그 화학적, 화학적인 뭔가 반응,
번역기, 번역기에다가, 번역기에다가 지금
<laughs>
뭐라 그래.
돌려먹었다고, 루하. 반응이라고 쳐서. <laughs>
아,
와,
너무 웃겨.
루아 너무 귀엽다.
젠
창.
음, 창.
야, 앵무새, 너 사람 말 배웠잖아.
<laughs>
음.
도레미파솔라시도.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진짜 루아랑 너무 혼잣말 잘해, 둘이서.
<laughs>
역시 혼잣말 대잔치는 역시 재밌어.
즐겁다.
오케이. 뒤통거려라. 어머머머머, 갑자기 왜 나한테 그래.
<laughs>
화내지 마라.
인정하거라 파우무루요.
<laughs>
화내지 마라.
인정.
나한테 왜 그러냐.
귀엽똥.
그러냐.
아니, 아니.
어머네.
그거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누구야?
루하잖아, 누가 봐도.
고양이 소리.
<laughs>
<laughs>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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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
호두?
저도요?
<laughs>
아, 근데 좀비고는 그런 거 없나?
또 맛있,
왜 여기서 미끄러지는 그런 건 구현해낼 수가 없지?
미끄러지는 거 있잖아.
그러지는 거 있잖아.
너가 좋아하는
뭐, 서커스.
서커스.
쏙쏙쏙 비네.
버스에 있어요.
그 미끄러지는 거 말고요. 그거는 방향 조절이 도중에 안 되잖아.
슬라이드요? 슬라이드.
그냥
뭔가 대충 그
원래 미끄러지면
미끄러지면
뭐냐, 방향키 누르고 있으면 가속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다른 데 게임에서 하세요.
다른 게임에 많은
어, 좀 맞...
그걸 하면 스페이스 핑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
<laughs>
<laughs>
완전 총마다 지금 스페이스는 방향이 조금씩 나가지고.
어, 근데 저 한 대 맞으면 죽기 직전입니다.
저도입니다.
파우무루 또 한 대 박으면 죽기 저하는데.
결정하나.
말 꼬였어.
너무 졸려서.
잘 자.
사랑하나?
딴 데는 살 수 없어. 난 자고 싶지 않아.
야호! 야, 이번에 좀 근데
와.
와!
잘했는데?
맞아.
맞아. 우리 양잘함.
응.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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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이야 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여우 도이 내일이면 난 백만 일호 꿈여우 돼 있을걸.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